COX 기계식 게이밍 유선 텐키리스 키보드는 뛰어난 가성비와 세련된 디자인으로 소비자들의 마음을 사로잡습니다. 부드러운 적축 스위치는 조용하면서도 경쾌한 타건감을 제공해 장시간 사용에도 피로감을 덜어줍니다.
Artlist.io.
텐키리스 디자인 덕분에 마우스 사용 공간이 넓어져 게이밍과 업무 모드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다양한 RGB LED 효과로 개인의 취향을 반영할 수 있으며 깔끔한 그레이와 화이트 조합은 어떤 환경에서도 잘 어울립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많은 사용자들이 가격 대비 만족도가 높다며 극찬하고 있습니다. 지금 바로 이 키보드로 타이핑의 즐거움을 경험해보세요. 지금 설명해드린 상품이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를 클릭하시고 상품 링크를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